안녕하세요. 저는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봉화약용작물연구소에 근무하는 농업연구사 이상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해 설치 완공한 영농형 태양광 재배 모델 발전 시스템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기후변화에 따른 이상기상으로 여름철 생육기에 작물 피해를 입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피해 원인은 주로 식물체가 급격한 고온과 과도한 일사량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엄지식물의 특성을 가진 약용작물의 경우에 광포화점과 광보상점이 상대적으로 낮아 고온에 의한 일사피해에 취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구소에서는 여름철 고온 스트레스로부터 약용작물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재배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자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참여하여 영농형 태양광 재배 연구시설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태양으로부터 전기를 생산하는 기존의 태양광 발전과 영농형 태양광 발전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영농형 태양광은 농지에서 작물 생산을 유지하면서 추가적으로 전기 생산을 병행할 수 있는 발전 시스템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영농형 태양광은 전기 생산보다 지속적인 농산물 생산에 초점을 맞추어 설계되고 운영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몇 가지 조건들이 충족되도록 영농형 태양광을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농사를 지속하면서 태양광 발전을 병행하기 위해서 차광률은 삼십 퍼센트 미만이 되도록 설치합니다. 이 조건은 태양광 패널의 각도와 간격에 대한 선행 연구 결과들로부터 얻어진 것들입니다. 통상 영농형 태양광 하부에 재배되는 작물의 경우 수확량 감소 정도가 대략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확량 감소 부분은 전력 생산에 의한 수익으로 충당, 충당되고 십 년 이내에 설치 비용까지 보상되는 경제성이 예상됩니다. 둘째, 태양광 하부에 농기계가 원활히 작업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이번에 설치한 영농형 태양광은 가로 기둥 간격은 사 점 육 미터, 세로 기둥 간격은 육 미터로 하였습니다. 트랙터와 같은 큰 농기계를 위해서 높이 사 미터 이상의 작업 공간을 두었습니다.
셋째, 영농형 태양광의 모듈의 상부를 지지하는 기둥은 사각형보다는 원통형이 농기계 작업에 의한 접촉 충격에 더 강하게 되기 때문에 추천됩니다. 기초 부분은 농작업에 방해가 되지 않고 토지 사용 효율을 높일 수 있는 spiral 기초 방식이 추천됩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준수하여 보시는 바와 같이 영농형 태양광 재배 모델을, 어, 연구시설을 완공하였습니다. 여기는 모니터링실입니다. 아, 실시간 전기 발전을 확인하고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여서 별도로, 어, 실내 모니터링실을 두었습니다. 아, 실내에서 스크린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 현재 발전량, 금인 발전량, 그리고 전일 발전량, 그리고 지금까지 누적되어 온 누적 발전량, 그리고 통계 기능들을 통해서, 어, 경사 일사량이라든지, 어, 수평 일사량, 외기 온도, 모듈 온도, 어, 그리고 일보, 월보, 연보로 구분하여서 전체 발전량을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영농형 태양광 연구시설의 사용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은 설치 후 첫 해로 천궁과 지황을 시험 작목으로 연구 과제를 추진하겠습니다. 연구 주요 내용은 이들 두 작목이 영농형 태양광 하부 농경지에서 재배되었을 때와 무처리가 되는 노지에서 재배되었을 때 생육 차이가 되겠습니다. 하부 농경지는 상부 태양광 패널에 의해 그림자가 지고 낮 동안 음영이 이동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광조건과 환경 특성들을 조사하고 기록하기 위해서 몇 가지 센서들을 설치하고 반복을 둠으로써 데이터의 대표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환경 모니터링 연구용 장비가 추가적으로 보강될 예정입니다. 생육기간 동안 일사량의 추이, 식물의 생육과 생리적 반응, 그리고 수확량의 변화까지 다양한 항목에 대해서도 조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농형 태양광 실증 연구 사업에 동참하고 있는 타 지역의 연구진과 협의체를 구성하여 주기적인 발표와 토론으로 좋은 성과로 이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봉화약용작물연구소에서 설치 완공한 영농형 태양광 연구시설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내년부터는 이러한 다양한 약용작물을 순차적으로 어, 이 시설 하부에 재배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영농형 태양광 아래에서 약용작물 재배에 필요한 개선안을 제공하겠습니다. 농업과 신재생에너지의 공전을 위한 국가적 어젠, 어젠더 사업에 동참하고 발전에 일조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